너무 더워서 기절할 것 같아요. 오늘은 지금 빨리 나가야 돼요. 왜냐하면은 제가 항상 브이로그에 같이 나왔던 동생이 <laughs> 이번 주에 이제 한국에 돌아가게 되는데, 그래서 오늘 만나는 게 이 동생이랑 마지막으로 만나는 거예요.
아니 진짜 많이 들고 왔다. 어, 고마워. 내가 <laughs> 의외로.
귀여워, 너무 아파. 나 너무 좀 예쁘네. 내 거리긴 내 거리다.
내 깔이지. 아니 먹고 싶은 거 있어? 싶은 거? 코메다 두탕. 에? 자리가 나이.
세나? 찍고 있구나.
야 진짜 완전 오늘 옷이랑 찰떡인데?
인정. 그럼 완전 끼랑끼랑이야.
완전 체리시 안에 체리시.
<laughs> 이거 체리 보고 한 거 이거네.
어 너무 예쁘다. 이거 얼마야? 이렇게.
이게 만엔?
에? 진짜 근데 조화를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진짜 이거 만져봐봐봐. 이거 약간 울렁울렁해.
아니 근데 나도 다니고 싶다. 내일 이 정도면 너. 아 진짜 마지막이야 오늘.
아, 그래서 언니 내가 편지를 언니한테 썼는데 집에 놔두고 갔거든?
어?
<laughs> 두고 갔거든?
나 진짜 까먹은 거지?
어, 어, 아침에 나 늦잠 자가지고 심지어 학교 빨리 간다고. 내가 한국 가서 줄게.
일이 아,
심지어 뭐 그 학교에서 애들한테 나눠줄 때 생각이 난 거야. 어, 그래도 언니 한국에서 만나니까 그나마 낫지. 하이. 그리고
우리 왔었네.
머리가 익숙하. 어? 내 폰 어디 갔지? 아, すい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 아 곤약 젤리.
그렇고 많이 못 줘가지고 좀 미안하긴 한데 진짜 그대로 냅뒀어. 그냥 나는 그거 스패트를 뽑고 싶었는데
이거 진짜 이게 이게 진짜 중요한 거 알지?
되게 붙어있어.
나 개 맛있겠다.
동안 참치. 맛있게 먹어라. 뭐 먹는 게 좋을까?
우리 근데 저녁을 뭐 먹냐에 따라서 맞지?
저는 뭐 먹고 싶은데 언니? 그거 아니라 내가 고르는 게 맞겠구나?
어, 네가 골라야 돼.
아니야?
뭐 맛있는 거 없나 이거? 아,
애매하단 말이지 먹을 게 또.
아, 여기서 먹을래 그러면? 코메다를 오히려 이제 못 먹으니까.
차라리 먹자. 왜냐면은 되게 애매해서 먹을 때가 또 이것도 먹고 싶고 이것도 먹고 싶은데 뭐 먹지?
어. 근데 너 다 못 먹잖아.
짜증나게 하지 말래 진짜. 그거 お願いします。はい、以上です。 잠깐만, 진짜 잠깐만. 이거 한 번만 더 할게.
바빠? 바쁘네.
아, 나 오늘 친구들이랑 마지막으로 사진 찍어서.
터지네.
아씨, 안 터졌어.
터지네 아주 연락이 이거. 연락이 터진다 아주. 어, 이거 봐.
왜? 그럼 나 친구 많이 없어.
뭐? <gasps> 개 귀여워. 이거 어디서 사?
이게 사줬다니까?
어디서 사?
인터넷에서 샀대, 언니가. 내 생각나서.
잠깐만. <gasps> 야, 완전 영롱해.
왜?
아, 진짜, 아, 진짜 여름, 여름, 여름.
이게 일본 한정이래.
우와, 유리네.
유리. 그래가지고 깨질까봐 이렇게 쌌대.
어떻게 이런 큰 선물을. 지금 선물 짐이 많겠다. 근데 선물 진짜 많이 받았다. 이번에.
약간 너무 생각지도 못하게 받아버려가지고.
무인양품도 그렇고. 그래서 나도 준비했어.
바쁘게 살진 않아. 이건 또 무슨 돈이 어딨다고?
<laughs> 잠깐만.
왜, 왜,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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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못 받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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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근데 나는 정말 작은 거야. 작은 거야. <laughs>
아니야, 그게 작고 큰 게 어딨어.
편지도 썼는데?
어, 어떡하나, 이제 오늘.
편지!
아, 잠깐만.
아니, 그냥 보내면 서운하니까. <laughs> 근데 나는, 나는 비싼 거 아니야.
아니. 어, 아니, 지금 비싸고 그게 문제가.
나 마음 같아서 입생로랑 다 사주고 싶지.
아니야, 나 솔직히. 응.
<laughs> 받으라고.
나 근데 편지가 제일 고맙, 기쁘거든?
편지도 다, 아니, 겉면만 봐봐, 한번.
어떡하나, 나 못 가겠어.
<laughs> 뒷면에도 있어. 그거 작은 거.
나 이제 뭔 산다. 미친 연이가. 이거 누가 봐도 언니 상황인데?
그니까.
어, 뭐야, 고마워, 언니. 응.
어. 왜?
아니, 언니 울지 마.
안 울어.
왜 이렇게 눈가가 촉촉해졌어?
나, 나 원래 오늘 갔거든?
뭐?
치과 봐봐.
봐도 돼?
근데 진짜 별거 아니야.
뭐야? 뭐야?
그거 뭐뭔가?
뭐야?
너가 밥 챙겨 먹으라고 부산에서. 진짜 귀엽더라고, 이거.
이러고 돼?
밥 챙겨 먹으라. <laughs> 귀엽지? 귀엽, 귀엽, 귀엽지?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이 언니 돈이 어딨다고 이렇게 사.
너 밥순이니까 집에 가서 할머니 밥에 이렇게 먹으라고.
어. 밥그릇 바꿀게. <laughs> 이번에 가서 막 고마워, 언니.
<laughs> 교환 환불 안 된대.
어떡해. 고마워, 근데 진짜.
어.
어, 감동인데, 너무.
귀엽지?
받아도 되나, 이거 이렇게?
응.
나 너무 언니한테 너무 많이 받는 것 같은데?
아, 진짜 별거 아니라서 너무 민망한데, 이거 진짜.
이게 뭐가 별게 아니야.
<laughs>
어, 고마워, 근데 진짜.
아.
이제 귀국하는 비행기에서 읽어보도록 하.
아, 편지는 그 귀국 비행기에서 읽어보게?
야, 나 지금 편지 지금 아, 약간 못 읽어보겠어.
아, 안 읽어보고 있어, 원래? 왜?
약간, 약간 괜히 울 것 같고, 약간 안 가고 싶어질 것 같은.
아, 괜히. 아, 편지 생각보다, 진짜 생각보다 많이 썼어.
얼마나 하고 싶은 말이 많았던 거야. 근데 나도 좀 많이 쓰긴 했어.
진짜?
한 두세 장 정도.
아니, 뭐 많이 쓰겠나 했는데 쓰다 보니까, 오! 한 장!
길어져.
어, 두 장! <laughs>
나도 언니한테 에이 그래도 한 장만 써야지 했는데 두 장 되고 어, 세 장 조금 괜찮으려나 이 생각했다니까.
몇 장이야?
두세 장 정도?
나 세 장인데?
아 근데 나 진짜 너무 할 말이 너무 많아.
근데 조금 슬펐어. 울진 않았고 약간 일 쓰는데 아, 좀 슬... 그때가 이월이었거든, 네가. 그때가 이월 초에 이제 휴게 겹치니까 어, 언니 이제 유월, 유월에 언니 아 간다 유월 말에. 그래서 아, 뭐 사 개월 남았네 이러면서 막 많이 돌아다니자 이랬는데 벌써? 이러면서
진짜 눈 깜짝하니까 삼 개월이 사라졌어.
정말 믿기지 않는다 그지? 뭔가 계속 도쿄에 있을 것 같아.
나 솔직히 일 년, 나 솔직히 지금 일 년도 꿈 같아.
우리들의 마지막 식사.
이게 뭐구나.
굉장해.
굉장히 엄청나. 내가 진짜 싫어하는 거 아닌 이상 다 먹어.
완전 브런치인데?
아니야.
어떻게 이래?
어떻게 이래?
극대노. 진짜 싸가지 날씨.
우리 둘 다 완전 바리바리.
바리바리맨. 가 아니구나.
가 아니구나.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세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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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노.
하나, 둘, 셋, 넷. 가자.
우리 너무 급하다. 역시 한국인.
너무 웃기.
할머니 말 듣고 생선 많이 먹고 생선 좋아하니까 두부 많이 먹고.
아, 싫어. 짜단 말이야. 두부는 많이 먹어.
아 진짜.
<laughs> 아, 단백질은 왜 안 먹여줄까, 나는?
그럼 아니 진짜 그래야 하루 종일 든든해.
아니야. 탄수화물이 더 든든해.
아니 그게 <laughs> 입 뭔데?
아, 몰라.
저 입 뭔데? 어? 입 뭔데? 입, 입 뭔데?
자, 언니만 좀 특별해.
아니 약간 하트 두 개 있는 거. 분홍색 하트 두 개 땅땅 있는 거 있잖아. 알지?
그럼 나도 바꿔줘.
이.
넌 아닌 것 같아.
어, 너 특별히 해줄게 나.
없어.
<laughs> 뭐라고?
미안, 살에 들렸다. 놀래서. 놀래서 살에 들림. 놀래서, 놀래서. 놀래서 살에 들렸다고. 항시 집에 계시니까.
하긴 근데 귀국하는데 시간이 없지. 아무래도.
진짜 쇼핑 다 하고 거의 끝날 즈음에 아마 우리 도쿄 호텔에 가. 창고는, 창고만 해도?
응.
근데 정말 오고 싶으면 언니 내가 넥스 잡고 연락 줄게.
응.
어, 그래서 내가 해봐도 난리 났었잖아. 나 태어나가지고.
어, 꺾이고 하고 싶은데.
꺾여! 도와줄까?
오, 이렇게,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없네.
이것 좀 봐. 신기하지?
신기하지? 문어 마녀가 마음에 들어서 다행이다.
자화가 무슨 뜻이야?
모택자.
택?
엔원이야 한자 이거. 엔원 한자인데? 좀 어렵다.
타쿠.
근데 나 얘 언니 처음 봐. 나 시모키타자와에서만 봤지.
나 오기 전에 이, 삼 개월 동안?
어, 이상 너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근데 너는 일본어를 잘했는데 그런 감정을 느꼈어?
아니야. 약간 그거랑 별개인 것 같아. 그러니까 다들 막 잘한다, 막 뭐냐, 오구오구 해주고 하는데도 어, 그냥 달라 느낌이.
응.
그냥 뭔가 허해. 안정감이 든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할 얘기도 야 오늘 봤어? 야 뭐 들어왔던데? 뭐 이런 얘기 할 수도 있고 야 한국에선 저런 거 안 하잖아. 약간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리고 정서가 조금 다르긴 해, 확실히 느낀 건데.
달라.
약간 그래도 내가 약간 외국인이고 노력하는 그런 게 좀 보이는 건지 아니면은 애들이 착해서 받아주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응, 응, 응. 약간 진짜 착하거든? 아 제가 할게요 막 이러면서 뭐 모르는 거 있어요 다 해주는데 아, 뭐 채워주는 게 근데 신기하다.
근데 한국인 한국인이야.
우리가 딱 일월에.
아니 그게 너무 웃기다니까. 서로 알고는 있는데 만나지를 못하는 게.
그래서 나 항상 출근할 때마다 오늘 지민 씨 있나? 없네 이러면서 <laughs>
나도 맨날 그래서 한 번씩 물어봐. 오늘 행시 있어요? 하면서.
그래서 내가 내가 주말에 넣어야 되나 해서 나 주말에 넣었지.
그리고
또 어.
그때 딱 만났잖아.
아직도 나 너 처음 만났을 때 복장 기억한다. 메리제인 신고 위에 셔츠 입고 긴 치마 입고 있었어.
나도 기억나.
긴
언니 이거 스프라이트 셔츠 입었었거든.
어,
검은색 색깔. 그리고 안경 꼈었어, 머리 묶고.
어, 맞아. 그래서 괜히 썼다 싶은 거야. 처음에 맨 얼굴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그래서
아, 나 그때부터 뼈저리게 느꼈어. 아, 애들이 예쁘다고 한 이유가 존나 예쁘다는 거다.
아 진짜?
바로 느꼈어.
애들 예쁘다 했었어?
예쁘댔었어. 엄청 예쁘잖아 했었어.
아 진짜?
예쁜 언니예요 이러더라.
다행이네.
세트장인가? 그때 누가 예쁜 언니라고 그랬거든.
아 색, 아. 와, 못 놔둘 때까지 놀았어 진짜. 우리 이런 적 처음이다.
이거 아니야? 열려라.
참깨.
Open sesame. Open sesame. Sesame sesame. 나 간다. 간다.
잘 가.
<laughs> 표정이 순식간에 어두워진 것 같아요. 안녕. 나는 간다. 한국 간대. 좋아, 나는 한국인. 대한민국 만세. 갈게. 저 서 있어봐. 찐미가 연락해. 찐미가 빨리 가.
염색도 했습니다. 제가 집에 와서 왜 카메라를 켜게 됐냐면 요새 아시다시피 날씨가 너무 더워져서 나이트 루틴을 싹 다 바꾸고 나니까 지금 하루 종일 돌아다녔는데도 베이스 완벽한 거 보이시나요? 제가 스킨케어를 바꾼 지는 삼 주에서 한 사 주 정도 됐거든요. 뭘로 바꿨냐? 그걸 지금부터 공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짜잔! 가장 먼저 바꾸게 된 제품은 바로 이 클렌징입니다. 이게 바로 제 여름철 모공 관리를 싹 다 해결해준 그런 클렌징 제품인데요. 이게 이름이 바로 그토팩이라고 합니다. 제가 올리브영 알바 했을 때부터 그만두려고 할 때 그때 입점이 된 그런 제품인데 그때부터 사실 제 돈 재산으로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마침 이제 일본에 오고 나서 풀리를 만날 기회가 잘 없어가지고 되게 아쉬워했었는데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정말 운이 좋게도 풀리 쪽에서 먼저 연락이 와주신 거예요. 진짜 이거는 운명이 아니라 그냥 나에게 찾아온 행운이다 라고 생각해서 바로 이 영상에서 소개하게 된 제품입니다. 이게 클렌징 폼 하면은 그냥 씻어내는 용도로만 사용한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풀리 그린토마토 팩 클렌저는 진짜 신기한 게 평소에는 그냥 평범하게 클렌징 폼으로 쓰다가 이렇게 오늘처럼 많이 돌아다니고 땀 좀 많이 흘리고 기름이 많은 날에는 피부가 되게 답답하잖아요. 모공 청소가 필요하다 그런 생각이 들 때는 wash off 팩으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무려 투인원 제품이거든요. 확실히 이 폼 클렌징뿐만 아니라 팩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으니까 손이 정말 많이 가게 되더라고요. 저는 요새 진짜 이걸로 정말 찐으로 <laughs> 정착을 했습니다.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짜자잔! 제가 요새 정말 잘 쓰고 있는 풀리의 그린토마토 라인입니다. 원래도 제 돈 재산으로 이 팩클렌저는 쓰고 있었지만 제 세럼이랑 크림이 궁합이 너무 괜찮아가지고 요새 정착해서 아주 잘 쓰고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이 풀리에서 이제 컨셉을 제대로 맞추신 건지 너무 귀엽게 seeding 박스까지 같이 보내주셨어요. 화장실이 좁아가지고 부엌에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클렌징을 한번 제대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렌징 오일로 일 차적으로 세안이 끝났고요. 보통은 여기서 바로 클렌징 폼으로 넘어가는데 요새는 바로 클렌징 폼이 아니라 풀리 클렌징 팩으로 바로 넘어간답니다. 여기서 어떻게 하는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많이 돌아다녀서 그런가 살짝 땀도 그렇고 각질도 쌓인 것 같으니까 팩으로 사용을 해볼게요. 우와! 옛날에 지금도 많이 유명한데 러쉬의 슈렉팩이 되게 많이 유행을 했었잖아요. 약간 그런 결인 것 같아요. 제가 팩에 얼마나 진심이냐면은 중학생 때부터 러쉬 슈렉팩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걸 슈렉팩 따로 하고 클렌징 폼 따로 하고 약간 클렌징이 정말 항상 진심이어서 지금도 일 일 일 팩을 하고 있거든요. 이 풀리를 만나고 나서부터는 팩도 같이 되는 클렌징 폼을 같이 사용하다 보니까 정말 너무 편해요. 근데 거기다가 모공 청소까지 싹 해주고 너무 부들부들거려요. 진짜 풀리를 만나고 나서부터 제 인생이 달라졌다. 슈렉팩 같은 경우는 이제 바를 때 뻑뻑하기도 하고 조금만 한 십 초만 지나도 손에 엄청 뭉치고 그러잖아요. 근데 풀리는 그런 걱정이 없어요. 계속 부드러워요. 너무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짠! 이렇게 눈썹까지 없어질 정도로 다 덮어두었고요. 여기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만 기다리면 됩니다. 진짜 간편하죠? 이게 팩 기능이 지금 되고 있는 거예요.
와, 근데 지금 한 이 분 정도 지났는데 모공이 쫙 쪼여드는 느낌이 들거든요. 이게 그린토마토 즙이랑 여섯 가지 복합 클레이를 담아가지고 이 모공 속에 쌓인 노폐물이랑 피지 완전 싹 비워주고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느낌이에요. 묵은 저의 기름때를 싹 다 완전 열심히 청소해주고 있는 느낌? 완전 기분 좋습니다. 이게 느낌만으로 그런 게 아니라 단 한 번 사용만으로도 모공 속 노폐물이 칠십칠 퍼센트나 개선됐다는 임상 결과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장카설류 많이들 아시잖아요. 미녀 사대장 중 한 분이신 유나님이 이 팩을 정말 즐겨 하신다고 합니다. 되게 신뢰가 가지 않나요? 미녀가 한다는 팩. 그래서 저도 따라 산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얘기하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많이 돼가지고 슬슬 세수를 한번 하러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팩을 다 하셨으면은 이제 물을 바로 묻히면 이렇게 거품이 쫀쫀하게 말이 나오거든요. 팩에서 클렌징으로 지금 변하고 있는 거예요. 와, 피지가 싹 다 녹, 녹은, 녹았어요. 진짜 확실히 노폐물 제거가 알아서 해준 느낌이에요. 너무 편해서 지금 충격 먹었어. 짜자잔. 이거는 신기하게 슬리핑 팩이 가능해가지고 제가 요새 무조건 자기 전에 한 두 겹은 두껍게 바르고 자는 그런 크림입니다. 이런 스파츌라가 같이 들어있는데요. 풀리 그린토마토 크림은 신기하게 되게 젤리같이 탱글탱글 거려가지고 이게 젤이라고 하면은 또 흡수가 또 안 되려나? 또 생각이 드실 수가 있는데 바르는 순간 수분이 터지면서 피부에 싹 스며들어요. 그리고 이거는 저만의 방법인데 저는 볼 중앙에 유난히 열이 더 많아가지고 한 겹 더 깔아주는 편입니다. 이게 되게 많아 보이는데 잘 때 신기하게 피부가 자기들끼리 좋은 걸 들어온 걸 안다고 쫙쫙 빨아들이더라고요. 탱글탱글하게 수분막 생기신 거 보이시나요? 그러면 저는 풀리랑 함께 같이 꿀잠을 자보겠습니다. 안녕. 일어나자마자 카메라 켰는데 피부 광채 미쳤다. 그럼 저는 풀리로 만들어진 꿀피부로 한번 준비를 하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